오늘은 구월 이십삼일 창세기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일 절부터 사 절을 먼저 읽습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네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이제 이삭은 나이가 많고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은 걸 본인이 알아요. 몸이 약해지니까. 그 눈도 어두워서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래서 이삭은 자기 첫아들이었던 에서에게 이 복을 넘겨주고자, 축복권을 주고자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에서를 조용히 불러요. 내가 너에게 축복을 할 것인데 내가 좋아하는 사냥고기가 있으니까 사냥해갖고 와라. 그래서 요리를 해갖고 내가 갖고 오면 내가 맛있게 먹고 너에게 복을 주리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정상처럼 보여요. 그건 정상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당시 아버지가 자녀에게 축복권을 넘겨주는 것은 공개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일이에요. 가족들을 다 모아놓고 말이죠. 그런데 공개적으로 하지 아니하고 에서에게만 복을 주기 위해서, 모든 복을 다 에서에게 주기 위해서 비밀리에 이삭이 이 일을 꾸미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했어요. 뭐라고 했느냐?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것이니라. 에서와 야곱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작은 자가 더 영적인 우위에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런데 그것도 잊어먹은 거예요. 이삭은 이 나이를 먹다 보니까 에서를 특별히 좋아했거든. 한마디로 말하면 어떤 겁니까? 눈도 멀었지만 영안도 멀었다라는 겁니다. 성경 속의 인물들을 보고서 우리가 깨달은 게 있어요. 무엇입니까? 성경 속의 인물들은 희한하게도 젊을 때는 그렇게 하나님을 잘 믿었던 사람들이 나이를 먹어가면서 신앙을 자꾸 잃어버리고 욕심에 권력에 눈이 멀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 이삭도 얼마나 대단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 영안이 어두워지니까 지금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도 잊어버린 상태가 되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나이를 먹어가면서도 끝까지 신앙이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늘나라 갈 때까지 아름다운 모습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신앙을 지켜달라고 오늘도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오 절부터 십 절입니다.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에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에, 들로 나가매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가 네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네게 축복하게 하려 하였으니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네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지니 네가 그것을 네 아버지께 가져들여서 그가 죽기 전에 네게 축복하기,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그렇게 말하는 것을 리브가가 들었어요. 듣고 리브가는 분노합니다. 리브가는 에서보다도 자기를 도와주는 야곱이 더 좋았거든요. 야곱은 쏙 빼놓고 이 에서에게만 복을 주려고 했던 것이 화가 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리브가는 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걸 기억하고 있었어요. 왜냐? 그 리브가는 야곱을 더 좋아했고 사랑했기 때문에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이 말씀을 리브가는 기억했습니다. 근데 야곱은, 아니, 이삭은 잊어먹은 거예요. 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리브가가 이 야곱에게 복을 주려고 했던 모든 행동들은 옳은 것처럼 보이죠. 리브가는 말씀을 기억했으니까 그 모든 것들을 이제 다시 이루기 위해서 야곱에게 거짓말을 시키는 거예요. 너는 이제 염소떼에서 좋은 염소를 두 마리를 잡아와라. 그리고 너가 그것을 갖고 오면 내가 요리를 맛있게 해서 네 아버지께 드릴게. 그럼 그 맛있게 먹고 너에게 축복할 거야. 대신 두 마리를 가져와. 왜 두 마리 갖고 왔느냐? 이 리브가는요, 철저하게 계획하는 거예요. 왜? 야곱은 털이 없어 몸에. 근데 분명히 이삭이 에서의 팔을 만져볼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충분한 가죽과 털을 얻기 위해서 두 마리를 잡아오라는 겁니다. 아주 철저하게 계획하는 거예요. 그 리브가가 그렇게 명령을 했고 야곱은 한 게 아무것도 없어. 양만 갖고 온 거야. 염소만 갖고 온 거죠. 요리도 리브가가 하고 그리고 모든 작전을 모든 계획을 짜는 건 리브가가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다면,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는 약속을 기억했다면 하나님이 전지전능하다는 것도 믿어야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일을 하실 거라는 것도 믿고, 다만 나는 그 일을 하나님께 맡기고 내 삶 속에 거룩하게 사는 데 집중해야죠. 근데 리브가는 그렇지 않아요. 그 모든 것들을 자기가 이루려고 그래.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을 이루는데 과정은 중요하지 않아. 뭐 아버지를 속이거나 거짓말하거나 이런 건 중요하지 않은 거야, 리브가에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 자기가 하려는 욕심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신 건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우리는 믿고 기다리는 것뿐이며 나는 내 삶 속에서 거룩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고 힘을 쓰는 것뿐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팔 절을 한번 더 좀 읽어볼까요? 그러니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자, 리브가가 뭐라 그랬어요? 아들아, 내가 명령하는 대로 내 말을 따라 행하라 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결국 리브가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결국은 자신의 뜻을, 자신의 욕망을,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이루기 위하여 이렇게 하는 것이다. 내 말을 따라라, 내 말을 따라라, 내 말을 따라라. 리브가는 아들 야곱에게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내 뜻을 구현하기 위해서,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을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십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야곱이 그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릴지니라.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리브가가 참 대단해요. 야곱은 겁이 나는 겁니다. 아버지께 내가 고기를 가져갔으면 반드시 내 팔을 만질 텐데 저는 매끈매끈하잖아요. 형은 털이 북실북실하잖아요. 분명히 알 텐데 오히려 복을 주지 않고 저주를 퍼부을 거예요. 그때 리브가가 재밌는 말을 하죠. 십삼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 돌릴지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네 저주 너한테 안 갈 거야. 나한테 올 거야. 그러니까 너는 내 말만 따르고 그냥 해. 라고 리브가가 얘기하는 거예요. 너무 큰 착각을 하고 있어요. 리브가가 이렇게 용감하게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수 있는 거, 이유가 뭔 줄 아세요? 모든 걸 다 내가 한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래. 복도 저주도 나에게, 나에게 돌려보내. 이 말은 뭐예요? 그 모든 것도 내가 하는 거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거야 라고 착각을 하니까 그런 거야. 복도 저주도 하나님이 주는 거지. 내가 저주를 받아요? 내가 스스로? 내가 스스로의 복을 주고? 리브가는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엄청난 착각을 하고 있어요. 아주 대단한 양 착각을 하고 있어요. 복도 저주도 하나님이 주는 거예요. 그런데 본인이 저주를 내게 돌릴지니라 하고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모든 세상의 중심이 리브가야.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했던 게 리브가야. 예전에 그렇게 순종했던 리브가의 모습은 없어지고 나이를 먹으면 어쩜 그렇게 아, 그 남편 이삭과 같이 똑같이 이렇게 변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실 분도 저주를 주실 분도 하나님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철저하게 겸손하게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평생을 살아가기 위해 오늘도 기도하시기 바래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모든 것의 중심엔 하나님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굳건히 믿게 살, 믿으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